한국교회 지도자협의회 대표회장 최병두 목사님께서 인사하시고 예, 김문수 대통령 후보 지지선언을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대표회장님께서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역사적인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민족이 사느냐 죽느냐 하는 기로에 선 이 시점에서 우리는 좋은 지도자 김문수 후보를 꼭 대통령으로 모셔서 이 나라를 다시 재건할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이 꼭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서 오늘 이 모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문수 대통령 후보 지지선언문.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김문수 승리 캠프에 함께 동참해 주신 애국 시민 및 기독교인 여러분, 사단법인 한국교회 지도자협의회 대표회장 최병두 목사의 일천만의 기독교인들은 자유민주주의체제의 수호, 법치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강화, 신앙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바로 그 사명을 함께할 김문수 후보를 적극 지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번 대선은 체제전쟁이자 선과 악의 싸움인 영적인 전쟁이며 극과 흥망의 제이 건국전쟁입니다. 안으로는 배신자들과 기회주의자들과의 싸움이며 밖으로는 사기꾼 세금도둑놈과 법가도둑놈, 몰입애이고 무신론적이고 유물론적인 주사파자이자 공산주의자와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반국가 세력들과의 전쟁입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는 공정, 공장 노동자로 칠 년을, 경기 부천 소사에서 삼선의 국회의원을, 제 경기도지사로서 이선을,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위원장과 고용노동부 장관을 역임하며 시민들과 약자들의 편에서 국가의 미래를 위하여 평생을 헌신해온 위대한 지도자이고 제이의 박정희입니다. 김문수의 정치 철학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시고 정직하시고 아주 깨끗하시고 실천과 투쟁으로 증명된 역사적인 인물로 평가된 김문수의 정치 철학을 지지합니다.
김문수 후보야말로 국회의원, 지, 지방자치단체장, 정, 장관을 거치면서 검증된 탁월한 업적과 경륜과 및 확고한 국가관을 보여준 김문수 후보만이 이재명을 압도적으로 물리치고 이재명을 꺾을 수 있는 유일한 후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는 김문수 후보가 대한민국 위기를 극복할 가장 준비된 지도자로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한국교회와 모든 기독교인들은 김문수 후보의 승리를 위하여 만면, 전면에서 나서서 전적으로 지지를 선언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김문수 후보가 받아야 할 표는 천칠백오십만 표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린 이 선거에서 모두 합심하여 총력투쟁하여 반드시 승리하여 김문수 대통령의 시대 혹은 자유통일 대통령의 시대를 열어갑시다. 국민 여러분, 김문수 후보가 함께 자유를 지키고 체제 전쟁에서 승리하여 대한민국을 바로 세웁시다. 애국의 깃발 아래 하나가 되어 김문수 후보를 중심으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 갑시다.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김문수 후보 대통령 만세! 만세! 김문수 후보 대통령 만세! 만세! 김문수 후보 대통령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사단법인 한국교회 지도자협의회 대표 최병두 목사의 전국 기독교 단체 일동. 감사합니다. 예. 예, 유종환 목사님께서 김문수 후보 지지선언을 또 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 지지선언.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 한국교회 기독교인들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시장경제 체제, 한미동맹 강화, 법치주의, 신앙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나섰습니다. 그러나 작금의 현 시국은 법치주의가 깡그리 무너졌고 온갖 검은 사법 카르텔과 국가기관에 압력해온 간첩들이 준동하기 시작하며 국가기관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반국가 세력들이 반란 수괴라고 하는 거짓 프레임을 씌우고 반란의 잔당이라고 선, 거짓 선동으로 온 나라의 법치주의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세금 도둑놈이 판치는 세상이 되어 국가 재정이 텅 비게 되었습니다. 특히 좌파 정부 문재인은 오 년 동안 사백사십 조의 빚을 졌습니다. 이 돈으로 온갖 좌파 카르텔에게 지원하여 좌파 세상을 만들어 나라가 망하든지 간에 자기들의 뱃속만 채우고 국민들의 삶에는 안중에도 없는 마구잡이 포퓰리즘 정책으로 국민의 삶은 궁핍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자 이란 빚덩어리 정부를 이어받을 윤석열 정부가 삼십오 개월 동안 좌파 정부 문재인이 싸질러놓은 배설물만 치우다가 억울하게 불법으로 탄핵을 당하였습니다. 즉 국회 독재, 즉 이재명이라는 괴물이 등장하여 파시즘 국회 독재를 자행하여 국가 기능을 마비시키고 스물아홉 번 탄핵과 마흔 건의 특검법 통과를 모든 윤석열 정부의 기능을 마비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만 건의 악법을 제정하여 기업을 엎조이고 민주파출소를 만들어 국민의 일상을 감시하고 자유를 억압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가장 위험하고 위기의 시대에 세금 도둑놈과 법카 도둑놈 이재명과 맞서 싸워 승리할 김문수 후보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전쟁, 자유시장경제, 법치주의, 한미동맹 강화, 신앙의 자유를 지키실 확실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김문수 후보야말로 진짜 공장노동자 칠 년, 국회의원 삼 선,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위원장, 천이백만 인구의 경기도지사 이 선, 그리고 고용노동부 장관 등 서민과 약자와의 동행, 다양한 경험을 가지시고 가장 청렴한 공직자였고 가장 유능한 지도자, 가장 깨끗한 후보, 가장 정직한 후보 김문수 후보를 지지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기독교인들은 구약성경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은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라는 말씀대로 실천하실 분이므로, 즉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시는 분으로 신실한 믿음과 신앙을 가지시고 언행일치하신 김문수 후보를 강력하게 지지합니다. 그리고 구약성경의 다니엘과 같이 사자굴에서 굴하지 않고 굳센 믿음을 가지고 수많은 고난과 역경의 삶을 이겨낸 김문수 후보야말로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번 대선에서 김문수 후보에게 천칠백오십만 표를 몰아주시어 반드시 당선시키시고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고 국가지향을 세우고 예수복음 자유통일을 이루실 지도자 김문수 통일 대통령을 확실하게 지지하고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그러므로 한국교회 기독교인들은 전폭적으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시고 법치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강화, 신앙의 자유를 지키실 김문수 후보를 강력하게 지지합니다. 김문수 후보 자유통일 대통령 만세! 김문수 후보 자유통일 대통령 만세! 김문수 후보 자유통일 대통령 만세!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 한국교회지도자협의회 대표장 최병두 목사외 전국 기독교 단체 일동.